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제일의 영가족 여러분, 또 일상의 삶이 시작이 되었죠. 월요일 힘차게 출발하는 아침이 되셔야 할 텐데, 여러분 오늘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고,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정말 행복한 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정말 축복합니다. 정말 정말 축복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축복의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축복을 선사해 줄 수 있는 아름다운 생명의 통로로, 진리의 도구로 멋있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눌 텐데, 오늘도 날마다 솟는 샘물에 나오는 묵상 본문에 따라서 월요일자 오늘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본문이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제가 좀 빠른 속도로 좀 스피드를 내서 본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부터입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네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아, 영원한 것을 추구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잠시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우리가 좀 표면적으로 봤을 때 사도 바울이 처녀의 어떤 결혼 문제에 관해서 권면하는 것으로 어, 보여지죠. 그런데 오늘 바울은 이 처녀의 결혼 문제를 권면하면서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 내용은 아, 주님의 명령이 아니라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주관적인 개인적인 견해임을 밝히면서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표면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처녀의 결혼 문제에 대한 바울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자, 본문 다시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바울이 말해요. 내 생각은 이것이 좋겠다. 내 견해를 말하는 거예요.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 말씀을 읽으면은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린가, 처녀가 결혼을 해야지 왜 결혼하지 말라고 하는가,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린가, 이런 질문이 들어집니다. 특별히 혼기를 훨씬 뛰어넘는 그런 따님을 두고 계신 우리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나 아니면 지금 결혼 준비를 잘 하려고 하는 우리 자매님들의 입장에서는 이 바울의 말이 전혀 동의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좀 바울의 주장을 듣고 마음이 좀 불편하시거나 좀 분노가 되신다면 오해를 푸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바울의 이 견해는 이 당시 고린도 교회의 임박한 재림신앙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바울이 말하고 싶은 그 핵심 내용이 무엇인가? 일단 이런 임박한 환난의 때가 다가오고 있을 때는 그래도 결혼보다는 우리가 흐트러짐 없이 주님을 섬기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요? 이런 차원의 자신의 견해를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주님의 재림이 점점점 다가오고 있으니 아직 혹 결혼하지 않으셨다면 아, 그냥 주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혼자 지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아, 이런 주장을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주님의 재림이 임박했다 하더라도 지금 결혼하신 상태라면 결코 부부가 별거를 하시거나 헤어지셔서는 안 됩니다 라는 말도 덧붙이고 있습니다. 즉 기혼자는 기혼자의 신분 속에서, 미혼자는 미혼자의 상태 속에서 그 임박한 환난을 견뎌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박한 환난의 때에 굳이 결혼을 하신다면 아유, 그것은 결코 죄가 아닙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지금 바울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핵심적인 내용이 임박한 환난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지금 이십구 절 상반절에서 이런 말씀도 해요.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때와 관련된, 이 시간과 관련된 단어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크로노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는 연대기적인 시간을 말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도 시간이 막 흘러나가고 있죠. 이런 일반적인 시간, 이 크로노스라는 단어가 있고, 오늘 본문에서 쓰여진 카이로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카이로스는 아주 결정적인 시간, 주님의 재림과 그리고 종말과 관련된 그런 시간을 가리킬 때 카이로스라고 말합니다. 지금 바울이 지금 임박한 때를 계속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때는 그래서 주님을 좀 더욱 잘 섬기기 위해서 그냥 지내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진짜 본인이 이 본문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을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 내용이 삼십일 절 말씀에 있는데 한번 보세요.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그 다음, 왜 그런가? 이 세상의 외형은 다 지나감이라 라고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 주님의 재림이 코끝에 다가왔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세상의 것들을 절대화하지 마십시오. 왜 그런가? 이 세상의 것들은 다 지나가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거 중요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관련돼서 사도 요한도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되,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붙잡는 자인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공동묘지 이후의 삶을 책임져 주지 못할 이 세상의 유한한 것들을 붙잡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개인적인 종말 이후를 책임져 줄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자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단순한 임박한 환난의 때에 아, 처녀가 결혼해야 되는가 결혼하지 말아야 되는가, 사실 이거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거를 예를 들어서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종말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됨을 오늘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원을 사모하고 영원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도 솔직히 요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우리 영혼을 추구하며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많으신가요? 아니면 지금 당장 현실의 문제 때문에 급급해서 살아가는 모습이 더 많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나요? 여러분, 우리 자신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조심해야 할 것은 마귀는 언제나 우리로 하여금 당장의 눈앞의 현실에만 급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의 시선을 하늘이 아니라 자꾸 이 땅에 집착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마귀는 우리의 신분과 정체성을 망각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우리의 신분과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분과 정체성은 우리는 허물과 죄에서 구원받은 자들이에요. 허물과 죄로 완전히 죽었던 자들이었는데 주님이 우리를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존재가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고 우리의 신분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존재인 바로 우리들의 궁극적인 시선이 어디여야 되는가, 궁극적인 사모함이 무엇이 되는가, 그것은 영원을 사모해야 된다. 하늘을 향하여 시선을 둬야 된다는 것이 바로 우리 거듭난 존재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살리심을 받은 우리들은 무엇을 사모해야 되는가, 어디를 시선을 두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골로새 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 예수 믿는 우리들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최종 목적은 아, 영원한 세계를 추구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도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함인 것이죠. 그러므로 이 한 번뿐인 인생 무엇을 위해 살아갈 것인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자주 나누는 슬로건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한 번뿐인 인생 속히 지나가리니 오직 그리스도를 위한 일만이 영원하리라. 이 슬로건을 제가 자주 나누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속히 지나갑니다. 그러므로 이 속히 지나간 인생 속에서 영원을 추구하며 영원한 사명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그것만큼 가치 있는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오늘 성경 말씀처럼 영원을 사모하며 또 흐트러짐 없이 주님을 섬기며 그 주님을 섬기는 심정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아름답게 섬겨갈 수 있는 신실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어제 말씀처럼 향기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오늘 하루도 아름답게 살아가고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제일의 모든 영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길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심비 가운데 새겨넣습니다. 비록 이 땅을 살아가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영원을 추구하고 영원을 사모하는 거듭난 존재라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한 점 흐트러짐도 없이 오직 주님만을 섬기며 주님을 섬기는 그 심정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이 세상을 아름답게 섬겨갈 수 있는 신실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향기나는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